양파 반개를 엄지손톱만하게 썰어주세요. 대파 파란 부분은 길쭉하게 썰어주시고요. 냄비 바닥에 깔아줍니다. 스팸 겉면에 기름기를 닦아주세요. 5, 6mm 두께로 썰어줍니다. 무는 스팸의 3분의 2만큼 준비해서 스팸보다 조금 얇게 3, 4mm 두께로 썰어주세요. 무와 스팸을 채워줍니다. 거기에 설탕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다진 마늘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참치액 반 스푼, 맛술 2스푼에 후춧가루 톡톡 뿌려주고 물 한 컵 반 300ml를 붓고 중불로 뚜껑 닫은 채로 20분간 끓여주세요. 대파 흰 부분 어썰고 청양고추 1개 송송 썰어서 다시 한번 칼칼하고 산뜻하게 고춧가루 반 스푼을 더해주세요. 원하는 만큼 뚜껑 열고 자작하게 졸여주시면 스팸 고소한 맛이 무에 쏙 배이고 무 시원한 맛이 스팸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무 스팸 조림이 됩니다. 따뜻한 흰쌀밥에 얹어 드세요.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